안녕하세요. 문수정 안과의 문수정입니다. 오늘은 이제 환자분들이 외래에 오셔서 눈 안에 하얀 게 자라 들어온다, 검은 동자까지 자라 들어오는데 이게 무엇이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익상편이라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하는지, 왜 생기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익상편은 날개 익자 모양 상자를 써서 날개 모양의 살덩어리가 자라 들어온다 이런 뜻이 되는데요. 대개는 흰자에서부터 붉은 살덩어리가 검은 동자 위로 자라 들어오는 모양을 보이게 되겠습니다. 생기는 원인은 이제 아주 정확하게 밝혀진 건 없지만 무언가 반복적인 자극을 눈에 주는 현상에서 발생하는 걸로 돼 있어요. 예전에는 자외선이나 바람 이런 것 때문에 반복 자극을 받아서 생긴다 이런 이야기도 많이 있었고요. 최근에는 이제 내부적으로 눈이 건조하니까 눈알이랑 눈꺼풀 사이에 반복적인 자극에 의해서 살덩어리가 올라오는 안구건조증 이런 것들도 주요한 원인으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진단은 간단합니다. 안과에서는 세극등 검사를 통해서 봐서 눈 안에 자라 들어오는 이제 살덩어리를 확인하게 되는데, 자세하게는 살덩어리가 어느 정도까지 올라왔는지, 각막에 침범했는지, 중심부 시야를 침범했는지도 확인하고요. 중심부를 침범했다면 과연 이게 눈알을 눌러서 생기는 난시가 발생해서 시력에 영향을 주는지, 아니면 직접적으로 시축을 가리는지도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수술이 필요한 경우는 정말로 시력에 영향을 주는 경우에는 수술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중심부를 가리고 있는데 이것 때문에 누구게 놀이하듯이 이렇게 손으로 가리면 사물이 안 보이잖아요. 그러듯이 이제 살이 자라 들어와서 가리는 현상은 막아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엔 당연히 수술이 필요하고요. 그러지 않더라도 미용적으로 스트레스가 크면 당연히 수술을 해드립니다. 늘 빨갛게 자극이 되고 살덩어리가 볼록 올라와 있기 때문에 좀만 건조해도 눈꺼풀이 내려와서 살을 때리면서 마찰에 의해서 빨개지고 충혈되는, 그러니까 눈에 팍 띄는 병변이 아주 충혈되는 눈의 모양이 생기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이제 수술을 해드리기도 하고요. 그러지 않으면 경과 관찰을 하면서 지켜보는데, 이게 살덩어리가 자라는 속도가 이 개인차가 있어가지고 좀 빠르게 자라나는 분들은 되도록이면 깊게 들어오기 전에 없애드리는 편입니다. 수술을 하는 것은 간단합니다. 안과 수술 중에서 제일 먼저 배우는 수술인 것 같아요. 외과 선생님들이 맹장 처음 배우듯이 저희는 이제 익상편 수술을 제일 먼저 배우는 것 같습니다. 부분 마취하고 간단하게 길어난 살을 잘라내고, 잘라낸 다음에 비어진 부분을 내거 결막을 옆으로 이동시켜서 꼬매준다든지, 아니면 이식을 하지 못하게 되면 기증받은 양막을 통해서 덮어준다든지 이런 수술 방법을 선택하게 되고요.
수술 뭐 짧게 끝나고 저렴한 수술이지만 문제는 좀 재발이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제 이것을 만들어낸 원인이 이제 본인의 생활 속에 있다면 다시 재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재발을 막기 위한 수술적인 방법들이 많이 발달은 했지만 널리 알려져 있는 자외선이나 뭐 바람 이런 것들이 있는 야외에서 많이 활동하시는 분들이라면 뭐 선글라스 착용 꼭 추천드리고, 그러지 않는 경우에는 실내 생활을 많이 하더라도 안구건조증이 있어서 눈알이나 눈꺼풀이 늘 마찰을 일으키고 있다 그러면 건조증 조절도 재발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익상편은 모든 사람한테 뭐 수술이 필요한 상황은 아닙니다. 수술하고 나서 재발하면 더 속상하니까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좀 자신도 생기고, 아, 난 꾸준히 이렇게 관리해야겠다 이런 계획이 생긴 상황에서 좀 수술을 계획하면 좋고요. 당연히 시력에 영향을 주거나 미용적으로 스트레스가 되거나 할 때 수술을 하면 굉장히 미용적으로 이뻐지기 때문에 만족도가 높은 수술이 되겠습니다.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주변의 안과 선생님들이랑 상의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문수정 안과의 문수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